제목 두려워 말라. 요한계시록 1장 17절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하나님의 말씀은 자세히 보고 자세히 전하고 자세하게 믿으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을 상세하게 보아야 합니다. 남녀가 선을 보더라도 자세하게 보지 않습니까? 부모가 뒤에서 그 집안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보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엄벙덩벙 보면 안 됩니다. 아주 세밀하고 상세하게 알아야 합니다. 자세히 읽고 지키는 자는 머리가 됩니다. 이 말씀 한 절 속에 들어있는 비밀을 세밀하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사야 34장 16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첫째 본문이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이 어찌나 요란하고 떨리고 무서운지 요한은 그 권위 있는 발 앞에서 기절한 것처럼 되었다는 뜻이 됩니다. 예수님이 오른손을 요한에게 척 얹으면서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요한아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나는 변치 않는 알파와 오메가다. 하시면서 다정한 음성으로 기절해 있는 요한을 다시 깨우는 장면입니다. 그분이 오른손을 요한의 머리에 얹고 두려워 말라. 나는 알파요 오메가니 라고 다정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7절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오늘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은 오른손에 붙들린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른편은 양이고 왼편은 염소이니까 우리는 항상 오른손에 붙들린 자가 되어야 하고 축복기도, 안수도 모두 오른손으로 받아야 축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48장 14절 이스라엘이 우수를 펴서 찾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좌수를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어긋맞게 얹었더라. 레위기 24장 14절 저주한 사람을 진 밖에 끌어내어 그 말을 들은 모든 자로 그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창세기 48장 12절로 19절의 말씀에서 우수와 좌수의 축복의 차이가 큰 것을 알 수 있으며 더욱이 예수님의 왼편에 선 염소를 생각하면 좌수 안수는 오히려 저주요. 레위기 24장 14절의 안수를 생각나게 합니다.
다음은 두려워서 죽은 자 같이 되었는데 오른손을 올리면서 안수하였습니다. 꿈에 안수받으면 영안이 열립니다. 다니엘이나 솔로몬처럼 여러분도 저녁에 잠들기 전에 기도할 때 1. 주여 오늘 밤 꿈에서라도 예수님의 오른손으로 제게 안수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 영안이 열립니다. 2. 천사들이 안수하게 하옵소서 하면 지혜가 발달됩니다. 3. 신령한 종들의 영을 보내사 안수하게 하옵소서 하면 열리고 응답이 옵니다. 세 가지 기도를 하십시오. 꿈에 이렇게 예수님이 안수해도 큰 복을 받고 꿈에 안수받아도 병이 낫고 영안이 열리니까 잠들기 전에 기도하고 주무십시오. 잠들기 전에 기도하면서 꿈에도 죄짓지 않게 하시고 꿈에도 예수님과 천사들과 신령한 스승이 와서 안수 좀 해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면 영안이 환하게 열립니다. 지금 요한이 죽은 자처럼 기절하다시피 되었을 때 누가 손을 얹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손을 얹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육적 손은 작지만 영적 손은 한없이 큽니다. 성도가 모인 것도 육적으로는 적은 모임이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큰 모임인 것입니다. 내 몸은 여기 와 있으나 내 영은 너희와 같이 있으리라 하는 말씀처럼 신령한 종들의 영은 계속 돌아다니십니다. 고린도전서 5장 3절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4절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또한 하나님의 영이 오실 때도 있고 예수님의 영, 성신의 영, 천사의 영이 올 때도 있습니다. 천사의 영은 지혜를 받게 합니다. 거기가 묘한 것입니다. 1. 죽은 자 같이. 1. 다니엘 8장 17절 그가 나의 선 곳으로 나아왔는데 그 나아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이상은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이니라. 마지막 때에 될 일입니다. 다니엘이 두려워서 벌벌 떨며 엎드려서 죽은 자 같이 되었을 때에 인자야 다니엘아, 이것이 모두 마지막 때에 될 일이다. 내가 기록만 해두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불러서 이것을 해석할 때가 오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모스 3장 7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해석할 때가 온다고 하였습니다. 2. 다니엘 8장 18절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잠이 들었다 함은 두려워서 가위가 눌려서 기절한 모양과 같이 깊이 잠든 상태, 즉 입신에 가까웠다 하는 말과 같습니다.
그 신을 만나보니 어떻게 두려운지 땅에 엎드려 의식을 잃어버려 잠든 것처럼 되었습니다. 성경에 잠들었다 함은 예수 믿다가 육신이 죽은 것도 잠들었다 하고, 혹은 밤이 되어 잠자는 것을 잔다 하였고, 입신하는 것을 잠들었다고도 하고, 신앙을 제대로 못함을 보고도 신앙이 잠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들었다 함은 입신 상태, 아주 황홀한 상태에 들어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입신한 상태는 천사를 만나 두려워서 잠들었다 하는 말씀이고, 또 예수 믿다가 죽은 사람 보고 잠들었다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재림하실 때에 다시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여 깨어난다는 뜻입니다. 그저 부분적으로 알다가는 실수하게 되고 잘못되기 쉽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9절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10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11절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3. 다니엘 10장 7절 이 이상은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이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었느니라. 이 이상은 다니엘이 혼자 보았습니다. 여기서 이상은 환상인데 환상을 보는데 다른 사람은 안 보여주고 다니엘에게만 보여준 것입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같이 앉아 있는데 어떤 분은 영안이 환하게 열리는데 어떤 분은 안 열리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똑같이 앉았는데도 똑같이 예수 믿는데도 그렇게 서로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을 여럿이 받았었습니까? 혼자서 받았었습니까? 예, 혼자 받았었습니다. 아주 묘한 장면입니다. 다니엘이 받아쓴 묵시, 즉 계시를 우리가 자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4. 다니엘 10장 9절 내가 그 말 소리를 들었는데 그 말 소리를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었느니라. 제가 모 교회에서 집회할 때에 말씀 듣다가 3일인가 4일 동안 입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 3일 혹은 일주일 입신한 사람은 많은 것을 보고 옵니다. 꼭 시체처럼 몸이 굳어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3일이 지나도 안 일어나니까 죽었는 줄 알고 장사 지내려고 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도 어떻게 할까요? 하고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두세요. 입신 중이니까 때가 되면 일어납니다. 하고 안심을 시켰습니다. 믿으면서도 영안이 안 열리니까 무엇인지 몰라서 의심을 하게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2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3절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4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찬송 내 아버지 가지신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5. 다니엘 10장 15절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벙벙하였더니 음성과 은혜에 벙벙해지는 상태이며 전차에 받친 것처럼 벙벙한 것은 음성과 은혜에 도취되어 입신 상태, 즉 황홀한 상태를 나타낸 것입니다. 6. 누가복음 1장 11절 주의 사자가 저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12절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그 해에 대제사장이 되어 제단을 쌓다가 천사를 만났습니다. 천사를 만나니 놀라며 무서워 떨었습니다. 기절 초풍이 되었습니다. 죄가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해가 떠있는 대낮에 해를 쳐다볼 수 있습니까? 못 쳐다봅니다. 그와 같이 급작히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에 나오면 빙빙 돌고 어지럽습니다. 반대로 밝은 곳에 있다가 갑자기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 캄캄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런 이치와 같이 갑자기 빛의 음성을 들으니까 벙벙해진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죽은 것 같이 되었다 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17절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7. 누가복음 9장 28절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29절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30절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31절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할세. 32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곤하여 졸다가 아주 깨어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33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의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사람은 곤하여 졸았습니다. 예수께서 변화하시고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와서 함께 대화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장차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잡혀가시사 골고다에서 십자가를 지시며 별세하실 것을 의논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세 사람은 기도하다가 피곤하여 졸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좋은 자리로 데리고 올라가셨어도 약한 사람들은 피곤하여 졸립니다. 피곤한 것을 물리치지 못하고 그곳에서 졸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죽은 것 같다, 죽었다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 교인 보고 야, 이 죽은 자들아 라고 하셨지요. 눈 뜨고 있는 것 보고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죽었다는 말입니다. 자기들은 신앙이 제일 좋다고 말하였으나 예수님께서는 죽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제자들도 졸다가 세 분이 변화하여 광채가 나는 것을 보고 아주 깨었다고 했습니다. 8. 누가복음 21장 9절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니라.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 가자지구의 전쟁, 인도와 파키스탄 등 여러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어나는 전쟁과 보이지 않는 전쟁, 안보 문제와 미국의 관세, 그리고 중국과 대만의 전쟁 고조 등 지금의 난리와 소문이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과 여러 나라에서 기상이변과 화산이 폭발할 것이다 라는 소식들, 그리고 전 세계 여러 곳에서 불이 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우박이 떨어지고 태풍과 비로 인해 생기는 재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남극의 빙하가 녹아 문제가 생길 거라는 뉴스와 메뚜기 떼와 모래바람, 듣도 보도 못하는 전염병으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해가 매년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과 사람 간의 분쟁, 이념 분쟁, 서로 가치관이 틀리다고 서로 부딪히고 인종차별과 여기저기 싸움이 일어나고 서로 죽이고 죽고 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이랬다 저랬다 요란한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난리 소문이 들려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는 예수님 믿다가 죽으면 천당 가고 영생 얻고 부활하니까 겁을 낼 것 없습니다. 요한복음 5장 2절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3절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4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아직 믿지를 못하니까 겁을 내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죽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죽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9. 누가복음 24장 5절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안식 후 첫날, 즉 주일 새벽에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가니 예수님은 안 계시고 양쪽에 천사 두 사람이 하는 말이 산 예수님을 어찌하여 죽은 예수님으로 찾느냐 했습니다. 죽으나 사나 산 예수님인데 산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은 예수님을 믿고 있느냐 하시는 말씀입니다. 산 예수란 예수를 똑바로 믿으면 죽으나 사나 영원히 사는 것이니 산 예수를 믿어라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죽어도 겁낼 것 없습니다. 지금 죽어도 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다시 살아 부활한다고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죽었다 살았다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믿다가 죽어도 부활하니까 산 것입니다. 그래서 산 예수를 믿으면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못 믿으니까 아이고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할꼬 하고 슬퍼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14절 우리가 예수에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15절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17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18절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오래 살고 싶으면 죽여주십시오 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반대로 해놓습니다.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기도가 몇 가지 있습니다. 저를 죽여주십시오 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오히려 나를 살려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데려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생각과 다른 면이 많습니다. 이 기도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살고자 몸부림치는 자는 하나님이 잘 데려갑니다. 그러나 주를 위해 죽겠나이다 하는 사람은 살려놓습니다. 정신을 집중시켜 들으십시오. 이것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죽겠다 하는 사람을 들어서 쓰십니다. 자기만 살겠다는 사람은 거짓말하기 쉽고 잘못되기 쉬우니 즉시 데려갑니다. 그냥 놔두면 죄를 더 많이 짓게 되기 쉬움으로 데려가십니다. 죽겠다는 사람은 살려놓아도 죄를 짓지 않고 유익하게 살 것이 틀림없으니 살려놓습니다.
진실로 마음으로 자기를 죽이면 이치적인 순교가 이루어집니다. 마태복음 16장 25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것을 보고 산순교라고 합니다. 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산순교가 이루어져야 똑바로 서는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10. 누가복음 24장 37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무서워 벌벌 떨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믿고 예수님의 영이 오신 모양이다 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의심하고 벌벌 떨면서 겁을 내고 있던 신앙입니다. 신앙이 죽었습니다. 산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온 줄로 알고 있습니다. 영은 뼈도 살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만져봐라. 그래서 만져보니까 살도 있고 뼈도 있었습니다. 영은 먹지를 못합니다. 너희들이 먹는 고기를 좀 가지고 오너라 하시고 고기를 잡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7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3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39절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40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41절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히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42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매. 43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영, 육이 살았다는 말입니다. 제자들도 이렇게 못 믿었습니다. 못 믿었던 사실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죽은 신앙들입니다. 죽은 신앙을 다시 마음 문을 열어 깨닫게 해주셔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을 통하여 성령의 불과 은사와 방언을 많이 주신 뒤에 그때는 멋지게 믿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멋진 신앙을 만들려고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납니다. 누가복음 24장 45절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46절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47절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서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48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49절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찬송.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보지 않겠네.